구월엔 하는 일마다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아침, 오늘도 인연의 소중함을 간직하면서 아침 인사 올립니다. 사랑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 오늘도 빛과 소금이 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등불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구월 첫 주말, 가는 길은 행운이 가득하고 서는 곳은 축복이 넘치고 앉는 곳은 만사형통하시길. 오늘도 만나는 사람마다 따뜻한 사랑 나누고 소중한 날 되세요. 가을날에 사랑 가득, 행복 가득, 좋은 날 되소서. 당신에게 장미꽃을 드립니다. 당신은 나에게 행복을 전해주는 멋진 사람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신선한 바람이 부는 것이 이젠 가을인가 싶습니다. 맑고 시원한 날씨만큼 당신의 하루도 항상 맑길 바랍니다. 백로, 이십사 절기 백로는 가을 기운이 완연하고 농작물의 이슬이 맺힌다. 백로, 만곡이 무르익는 계절, 행복으로 가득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토요일 주말, 오늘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옵소서. 늘 건강하세요. 늘 그랬듯이 오늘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진 가을이 왔어요. 요즘 같은 시기 감기 조심하시고 더욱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분 좋은 아침, 즐거운 하루, 오늘도 당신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으로 시작해서 행복으로 마무리하시길, 늘 행복한 날 되세요. 오늘도 활짝 웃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해피 수요일, 향긋한 하루 응원드립니다. 창문을 닫게 하는 선선한 새벽바람이 가을을 실어왔습니다. 오늘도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가을 향기 따라 님의 향기 따라 속삭이듯 나누는 사랑의 길을 걷고 싶은 가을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굿모닝, 늘 무탈하시어 더 바랄 게 없는 평안한 날 되세요. 가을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의 미소가 끊이지 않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웃을수록 행복은 커진답니다. 오늘도 많이 웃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가을 속으로 어김없이 바뀌는 계절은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인 것 같아요. 그저 작은 기다림만으로 받을 수 있는 선물. 좋은 계절이 주는 좋은 기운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올 가을엔 더 많이 행복하세요. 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웃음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멋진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가을이 손짓하는 좋은 아침. 꽃처럼 웃고 새처럼 노래하고 구름같이 자유로운 평화롭고 복된 행복한 날 되세요. 가을이 오는 소리, 새벽 공기가 어제와 또 다른 아침입니다. 환절기 감기, 코로나 걸리지 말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한 주 마무리 잘하시고 오늘도 멋진 주말 맞이하세요. 웃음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멋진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는 코스모스. 오늘도 꽃길만 걸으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도 사과처럼 달콤한 하루요. 건강이 재산이래요. 그런데 건강은 공짜가 아니라 노력한 만큼 얻는다고 해요. 오늘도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즐겁게 웃으며 살아요. 행복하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추석 연휴 동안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하시는 일에 늘 풍요와 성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추석 늘 가정에 웃음꽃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풍성하고 알찬 추석 보내시고 아울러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 꽃과 바람, 세상을 아름답게 살려면 꽃처럼 살면 되고 세상을 편하게 살려면 바람처럼 살면 된다. 꽃은 자신을 자랑하지도 남을 미워하지도 않고 바람은 그물에도 걸리지 않으며 험한 산도 아무 생각 없이 오른다. 오늘도 꽃과 바람처럼.